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래커 이용해가지고 tuna tartar 한번 플레이팅 해보려고요. 바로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. 요거는 참치랑 뭐 케이퍼, 양파, 파슬리, 씨겨자, 디종 머스터드, 이것도 겨자예요. 그 다음에 요거 파프리카, 그 다음에 마늘 찹 조금, 그 다음에 소금 후추랑 음, 올리브오일이랑 그 다음에 핫소스 이런 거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위에 tartar 위에 올려줄 차이브예요. 차이브를 잘게 한번 다져봤어요. 그 다음에 밑이랑 위에 버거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샌드할 크래커랑요. 요거는 허브 종류인데 장미 허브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에 틀리면 정정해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케이퍼인데 케이퍼를 제가 기름에다가 한번 튀겨서 봉우리를 이렇게 튀어봤, 튀게 한번 해봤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음, 과카몰리 딥? 구아카몰 이고요. 그 다음에 샀습니다. 트러플 슬라이스예요. 딥으로 이제 plating을 주로 한번 꾸며볼 거고요. 그리고 트러플 슬라이스는 tuna tartar 몰드로 잡아준 다음에 요 친구 올리고 그 다음에 요거 슬라이스 몇 개 정도 올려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. 그럼 플레이팅 바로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주변에 올려주는 걸로.
일단은 구아카몰 용도는 이 정도로 <laughs> 이 정도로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구아카몰을 조금만 넣고 조금만 넣어줄게요. 조금만 넣고 같이 섞을게요. 거의 뭐 넣지도 않았는데 색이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안 변하게끔 좀 색 살려서 해주고 싶어가지고요. 처음에 만들었었는데 완전 이것도 뭐 색이 이쁜 편은 아닌데 더 완전 녹색 괴물이었거든요. 별론 것 같아서 최대한 안 넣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좀 조금 좀 더 참치가 빨간빛이 돌면 훨씬 이쁠 텐데, 그죠? 이 정도로 한번 잘 섞어봤습니다. 아, 여기 양파도 같이 좀 다져가지고 들어갔었어요. 깜빡했다. 그 다음에 크래커 위에다가 몰드를 올리고요. 여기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제 한 이 정도만? 이것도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볼륨감 있으면 좋겠죠. 짜잔. 음, 이 정도는 만족해요. 그 다음에 한번 닦아주고요. 이 친구 차이브 얇게 다진 슬라이스 한 거거든요. 차이브를 이렇게 위에다가 잘 뿌려서 펴줄게요. 약간 먹어봤는데 저희 뭐 실파 같은 거 있잖아요. 실파보다는 덜 맵더라고요. 실파 사촌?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요?
이렇게 고루 잘 뿌려줬고요. 그 다음에 떨어뜨린 것 좀 잡아주자. 너무 맛있겠다. 그 다음에 트러플 굉장히 저렴하게 샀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양이 얼마 없어서 그 정도, 딱 그 정도 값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어디예요. 딱 이쁘게 잘 지웠다. 이런 식으로 트러플 올려줬고요. 그 다음에 허브, 케이퍼가 꽃이 됐죠. 신기하죠? 튀기면 이런 식으로 꽃이 돼요. 이 친구 고민인데? 너무 강한 것 같기도 하고. 이 정도만 <laughs> 올릴게요. 이 정도만 올리고 마지막 크래커로 이쪽으로 해서 쓱 딥을 이쪽에 살짝 뿌려서 고정을 시켜줄게요. 딥을 살짝 뿌려서
Prendre soin de soi, c'est aussi prendre soin des autres.
허브가 잘 나오게끔 해주고 딥을 살짝 뿌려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한번 해줄게요. 보면 되게 간단하죠?